근데 나는 조금 김치만두 중독이 좀 심해. 그걸 손을 못 놓겠어. 보호자? <laughs> 상자 딱 하나만 까. 그러다가 이제 나갈 때쯤에 하나 더 까고. 짭토! <laughs> 감사합니다. 짭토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내가 짭토로 우리 복채 몇 번 죽였지. 나 스스로도 많이 죽이고. 배드햄, 나쁜 소시지. 비킬 마음이 없어 보인다. 저건 이제 팽민이 거다. 뭘까? <laughs> 이제 팽민이한테 가겠지? 좋았어. 이제 팽민이 거 돌리던 건 내 거다. 아니야, 가운데 거 돌리자. 오, 나이스. 국민 자리에 있었네. 저기랑 여기. <laughs> 원래 런구 만나잖아. 런구 만나면 꼭 첫 빠따는 괜찮아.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빠따들이 <laughs> 죽어. 나는 살았다. 올 것 같다. 무섭다. 저 사람이 왜 여기서 나오지? <laughs> 뛰어가는 거 봤으니까 다시 발전기 돌리자. 헉? 공포범이 커지는 건가? 저기서 놀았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들리지? 삼피기 가서 참 다행이야. 와, 동질감 갓벅. 갑자기 막혔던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. 편안.
아, 저 친구 쫓긴다. 아닌가? 저 친구 쫓긴다. 나는 애타심이 많이 없어요. 응. 그리고 요거 살짝 이렇게 만져주고 구구만 해놓고. 런구 돼지 괜찮겠다. 아, 아저씨? 구구까지만 해줄게. 됐다. 가자 가자. 이리 와. <laughs> 돼지가 능력이 안 묻어? 아, <laughs> 진짜 똥개다. 구십구 치료? 어... 계속? 만약에 런구가 능력 안 쓰고 오면 구구 치료로 능력 키게 하는 거지 뭐. 그거로 조금 시간 뻐기는 거? 이럴 때? 와, 이걸 한 대 더 때리신다고? 우와이! 나 간다. 인성존. 그리고 사실 안 간다. 인성존. <laughs> 사실 인성존 잘 못 돈다. 어머, 어머, 여기 뭐야? 야, 얘들아! 쫓아내! 안 되겠다, 여기 안 되겠다. 후레쉬로 떼찌 떼찌. 뭔가 미안한데 원래 다 그런 것 아니겠어? <laughs> 고멘! 나는 어쩔 수 없는 클로뎃인가봐.
아저씨. 아, 이것 좀. 아이씨. 앞이 흐려져. 가신다. 이제 이 발전기는 이제 또 내 거다. 개꿀. 아까 전에 데일리 발전기 세 개 수리하기 있었단 말이야? 전판에 다 깼나? 나 <laughs> 발전기만 너무 많이 켜가지고. 오케이. 치료 다 하고 한 대 맞았어. 페이크 잘했다. Hello. 야, 이거 여기서 맞으면 죽는다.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저기다, 저기. 애쉬 쫓기고 있다. 빨리 가서 한 대 맞아주자. 저기 어차피 많이 못 보니까. 으아! <laughs> 내가 지금 치료를 다 했는데. 미안하다. 어, 문 닫았다. 아저씨! 부탁해! 편안. 어? 뭐지? <laughs> 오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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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! Door open! 디바!
아! 대화 썼는데. 대화 나갔잖아, 이거. <laughs> 아, 치료 안 된다. 대화 썼는데. <laughs> 선택해라. 지령이냐, 나냐. 어서, 어서. 어서, 어서. <laughs> 마, 선택해. <laughs> 야, 잠깐만. <laughs> 잠깐. 됐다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깔끔. 어때, 친구 살리기. 발전기 수리까지 완벽. <laughs> 멋졌지? 잘했다. <laughs>